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오늘 오후 이 차로 또 이렇게 어, 명명품 퍼레이드를 또 한번 펼쳐봅니다. 고전 명명품, 어, 고전 명명품이 조금 또 몇 개체 됩니다. 귀한 개체도 있고 하니까 또 눈여겨보셨다가 또 예쁘게 입실하셔가지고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황백입니다. 어, 황화소심이 어, 피는 귀한 개체지요. 어, 그리고 이 번은 어, 황미인입니다. 아주 멋진 또 황화가 피는 그런 황미인이고요. 삼 번은 어, 원앵두입니다. 어, 두화가 피는 원앵두, 어, 설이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사 번은 소황입니다. 소황, 소황도 어, 예쁜 황화가 피지요. 그리고 오 번도 황화가 피는 군황조입니다. 어, 아주 특색 있는 그런 황화 군황조. 그리고 어, 육 번은 금산입니다. 금산은 자화색설이 핍니다. 아주 짙은 어, 흑자색이 어, 매력 있는 그런 금산이고요. 칠 번은 정동입니다. 어, 두화가 아주 전형적인 또 어, 대두화로서 상당히 아주 멋진 그런 개체지요. 그리고 어, 팔 번은 원앙입니다. 아, 아주 멋진 주금화 원앙 화행이 굉장히 동글동글하면서 상당히 어, 앙증맞으면서 이쁜 그런 원앙이고요. 그리고 구 번은 북극성입니다. 북극성은 어, 수채 색설이 피지요. 어, 꽃이 상당히 이렇게 전시에서 보면 아주 멋진 그런 어, 수채 색설입니다. 그리고 십 번은 어, 기와 소심이 아주 특이한 갈채입니다. 기와 중에서도 소심이 피는 거는 조금 드물지요. 어, 일본과 중국에서 아주 고가에 예전에는 거래가 되었던 그런 갈채고요. 또 설이 상당히 아주 어, 특이하면서 소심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갈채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열 품종 어, 준비했고요. 또 일 번부터 가격과 촉수, 뿌리 벌브도 건강한지 어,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황백입니다. 어, 황화 소심이 피는 황백이고요. 어, 황백은 대륜에 또 황색이 아주 뛰어난 그런 색감을 가진 어, 화행이 상당히 단정합니다. 그래서 어, 황백은 조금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
아주 귀한 그런 어, 고전 명품이지요. 또 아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 꽃이 어, 예쁘다는 것을 잘 알 것이고요. 어, 이렇게 황백 종자목으로 좀 작은 자그마하지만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어, 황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꽃이 어, 아주 예쁜 어, 고전 명품 황백입니다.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어, 대륜에 또, 어, 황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어, 일 번은 황백입니다. 황백 뿌리고요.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어, 건강합니다.
어, 배양하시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상당히 가닥수도 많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어, 신화도 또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어, 보시면은 아마 자마도 튀고, 어, 또 이쪽에도 신화가 지금, 음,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촉수 늘리시기에는, 어, 아주, 어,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자마도 또 튀고 그렇습니다. 어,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그리고, 어, 신화가 다섯 촉에 신화가 두 촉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어, 그래서 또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예쁜 또 황백, 어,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이 번은, 어, 황미인입니다. 어, 보시면은 아주 멋진 또 황화가 피는 황미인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건강합니다. 어, 작도 상작이고, 그래서, 어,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어, 건강한 개체고요. 내년쯤에는 아마 또, 어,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촉수는 다섯 촉이고요. 어, 자마가 각 촉당, 어, 지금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나면 내년쯤에는 아마 꽃을 멋지게 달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예쁜 또, 어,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다섯 촉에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어, 작은 좋습니다. 네, 이 번은, 어, 황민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어, 건강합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또 뒤에 이렇게, 어, 벌브도 이렇게 아주 굵고, 그리고, 어, 각 벌브에 지금 자마가 하나씩 다 튀고 있습니다. 앞에 전진 쪽에도 튀고 있고, 또 여기도 튀고 있고, 또 이쪽에도 보시면은 지금 벌브가 이렇게 튀고 있습니다. 촉수는 상당히, 어, 빨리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어, 또 예쁜 황화도, 어, 한번 피워보시면, 꽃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어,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각 촉당 어, 한 개 내지 두 개씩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쯤에는 또 아마 꽃을, 황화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또 멋진 그런 어, 황미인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어, 다섯 촉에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삼 번은 어, 원행두입니다. 아주 예쁜 두화가 피는 원행두이고요. 어, 보시면 원행두는 이렇게 어, 설점이 상당히 어, 특이하면서 아주 예쁘죠. 어, 그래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또 원행두이고요. 어, 촉수는 세 촉입니다. 또 아주 건강하게 어, 잘 자란 그런 어, 잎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아주 어, 또 흠집이 없이 상당히 잘 배양된 개체입니다. 엽성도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아주 또 두화가 피게 이렇게 잎끝도 잘 오가져 있지요. 그래서 또 예쁜 두화도 어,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세 촉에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삼 번은 어, 원행두입니다. 어, 원행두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하닥수도 많고 뒤에 벌브도 또 하나 있어서 힘을 실어 주겠고요. 어, 아주 멋진 또 두화가 피는 원행두 종자목입니다. 촉수 세 촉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어, 명명품 소황입니다. 어, 아주 멋진 황화가 어, 피는 소황이고요. 소황은 어, 소황꽃은 안아피기에 얘를 아주 잘 갖추고 있는 어, 또 하행이 아주 풍만하고요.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어, 황화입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어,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촉수는 다섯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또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명명품 소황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잘 배양된 개체고요. 어, 이렇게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어, 그리고 가격은 어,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 번은 어, 명명품 군왕조입니다. 군왕조는 아주 예쁜 또 황화가 피지요. 어, 대륜의 또 극황색의 어, 황화로 아주 단정한 그런 봉심에 당당하고 또 아주 풍만한 하행이 일품이지요.
어, 군황조도 상당히 꽃이 보면은, 어, 예쁩니다. 전시에서도 항상 상을 받는 그런 개체고요. 어, 이는 지금, 어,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아담하고요. 촉수는 많아서 또 내년쯤에는 또 예쁘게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촉수는 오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다섯 촉 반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보면은 또, 어, 벌브에 한 잎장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렇고요. 그래서 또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쁜 항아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멋진 군황조입니다. 촉수 오 점 오 촉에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또 영 점 팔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 전체 예전에는 상당히 다들 고가였던 그런 개체인데, 아, 지금은 상당히 저렴하지요. 그래서, 어, 예쁘게 한번 또 입실하셔가지고 배양해 보십시오. 네, 오 번 군황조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어, 가닥수는 많은데, 어, 길이가 조금 짤막하지요. 근데 뭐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어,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진 또 황화도 한번, 어, 피워보십시오. 어, 촉수는 다, 어, 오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잎장이 있어서 다섯 쪽 반으로 치겠고요. 어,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육 번은, 어, 금산입니다. 어, 자화 색설이, 어, 또 아주 예쁘게 핀 그런 금산이고요. 어, 금산, 금산은 아주 그 자색설이 아주 진한 흑자색의 또 색설이 아주 일품이지요. 어, 꽃잎이 또 상당히 두텁습니다. 자색설로. 그래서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색감도 아주 짙은 그런 색을 띠고 있는, 어, 금산이고요. 어, 정말 이 전시에서 보면은 아주, 어, 색감이, 어, 흑자색으로 상당히 멋집니다. 또 배양하시면서 또 예쁜, 어, 자색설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촉수는 네 촉에 신화 밑에 한 촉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상당히 자색설이 예쁜 금산이었습니다. 네, 육 번은, 어, 금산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잘 배양된 그런 개체고요. 어, 여기에 지금 신화가 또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지요. 촉수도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어, 촉수는 네 촉입니다. 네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그리고, 어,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예쁜 자색설도 또 한번, 어, 피워보십시오.
네, 칠 번은 어, 정동입니다. 어, 두화 정동이고요. 어, 정동은 하행이 아주 좋은 그런 대두화로서 폭이 굉장히 넓고 어, 주부 산판이 아주 일정합니다. 그리고 한국 춘란을 아주 대표하는 그런 어, 두화에 어, 또 상당히 꽃이 아주 어, 정두화로서 상당히 예쁜 그런 어, 개체지요. 수상 경력이 또 상당합니다. 아, 실제로 보면은 꽃도 상당히 예쁘고요. 아주 또 예쁜 어, 정동 어, 두화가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어, 보시면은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마하면서 아담한 그런 개체고요. 어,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어, 멋지게 또 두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는 세 촉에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두화가 상당히 예쁜 그런 정동입니다.
네, 칠 번은 어, 정동 뿌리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뒤에 벌브가 아주 왕방울만한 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 달려있고요. 또 힘을 실어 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어, 작은 조금 자그마하면서 아주 아담한 어, 그런 개체고요. 어, 촉수는 세 촉입니다. 그리고 어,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예쁜 또 정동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명명품 원앙입니다. 아주 멋진 주금화가 피는 원앙이고요. 어, 화행이 아주 동글동글한 그런 앙증맞은 그런 우수한 주금색이 또 예쁘게 보이는 그런 어, 주금화입니다. 어, 촉수는 네 촉이고요. 또 보시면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엽성이 아주 이렇게 어, 넓고요. 세력을 받아서 지금 더 어, 엽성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촉수는 어, 몇 잎장이 전체적으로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뭐 네 촉이니까 또 촉수 올려서 또 예쁘게 어, 주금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촉수 네 촉에 어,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팔 번 어, 원앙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벌브가 또 큰 게 하나 있고요. 또 세력을 지금 받아서 더 강엽으로 이렇게 어, 아주 발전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네 촉입니다.
그리고 어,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아주 어, 중후마가 예쁜 어, 그런 원앙입니다. 네, 구 번은 어, 명명품 북극성입니다. 아주 수채 색설화가 어, 상당히 예쁜 어, 그런 북극성이고요. 어, 전시회에서 보면은 북극성은 어, 눈에 이렇게 아주 두드러지게 어, 꽃 화형이 상당히 예뻐서 눈에 띕니다. 자연 발색도 아주 잘 되는 그런 개체지요. 어, 촉수는 다섯 촉이고요. 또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예쁘게 또 꽃도 어, 신화 몇 촉 올리고 하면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고요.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예쁜 또, 어, 수채 색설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개인적으로도 아주 좀 이렇게 수채 색설화 중에서도 좋아하는 그런, 어, 북극성입니다. 네, 구 번, 어, 북극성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어, 뿌리는 건강합니다. 근데 가닥수가 조금, 어, 개체수에 비해서 조금 적고요. 어, 그래도 죽을 개체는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지금 자마가 이렇게 튀고 있지요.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수채 색설이 상당히 예쁜 그런 북극성입니다. 어, 촉수는 다섯 촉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어, 십 번은, 어, 갈채입니다. 어, 기아 소심이지요. 어, 기아 부분에서 소심이 피는 거는 조금 드뭅니다. 어, 또 갈채 종자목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엽성은 이렇게 세엽입니다. 그래도 또 촉수가 많으니까 또, 어, 내년에는 또 신화도 올리고 하면은 아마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촉수는 다섯 촉에 신화가 또 한 촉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어, 일본과 중국에서, 어, 아주 예전에는 초고가로 거래가 되었던, 어, 그런 기아 소심이지요. 갈채였습니다.
네.
십 번은, 어, 갈채입니다. 어, 기아 소심이 피는 갈채고요. 기아 부분에서도 이렇게 소심이 피는 거는 극히 드문 그런 개체입니다. 예전에는, 어, 일본과 중국에서 아주 초고가로 거래가 되었던, 어, 그런 기아 소심이죠. 어, 갈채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는 조금, 어, 아주 좀 까맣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뭐 죽을 개체는 아니고요. 또 생장점이 살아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또 여기에 어, 신화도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종자목이고요. 어, 좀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데려가서 어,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그리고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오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어, 예쁜 기아소심, 갈채, 종자목을 한번, 어, 배양하시면서, 어, 멋진 꽃도 한번, 어, 피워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입실하셔가지고 아주 멋지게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가 조금 전체적으로 어, 어, 뭐 많이 그 배양 안 하셔도 꽃이 필 수 있는 그런 촉수들이고요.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적극 추천도 한번 드려봅니다. 어, 오후도 또 어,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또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